자, 우리 다 같이 신, 신앙 고백 없어요? <laughs> 자, 다 같이 우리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 어, 올해 우리 가정의 성취될 언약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이번에는 우리 아가들이 나와서 또 우리 어, 복중에 아가가 있으신 가정은 우리 태명을 부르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어, 말씀으로 우리 자녀를 축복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경영한 것이 예언이를 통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아멘. 어, 하나님께서는 어, 왜 우리를 예배 자리에 부르시느냐? 우리는 또 태영아부는요, 지금 어, 아기가 없으신 가정들은 잘 모르지만 이제 아기가 하나 태어나고 둘 태어나고 또 내 쌍둥이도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이제 힘들다고 하시면 안 돼요. <laughs> 내 쌍둥이를 쳐다볼 때마다 여러분들은 감사하셔야 돼요. <laughs> 왜, 왜 아가들을 데리고 이렇게 예배 자리에 하나님이 오라고 하시느냐? 여러분들을 축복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부모를 축복하시고 여러분들 자녀를 축복 주시려고 예배 자리에 나오라고 하시는 것이죠. 저희가 어, 저지난주 이제 어, 한 삼 주를 걸쳐서 우리가 얼마나 축복받은 존재인가, 이 렘넌트를 양육하는 우리 부모와 조부모님들이 얼마나 큰 축복을 받은 존재인가를 아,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알려주셨습니다. 천지를 만드신 성부 하나님이 우리를 창세전에 선택하시고 자녀 삼아주신 그 축복을 성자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이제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주신 축복을 주셨다고 말씀을 주셨죠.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에 우리를 그냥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이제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보증해 주신다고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 축복을 엄마 아빠가 먼저 누리고 있어야 내 자녀들에게 전달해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축복을 확인하는 자리가 어디냐 하면 바로 예배의 자리입니다. 대부분 제가 현장에 가면요, 태영아 예배는 태아하고 영아들의 예배를 드리는 자리인 줄 알아요. 물론 우리는 함께 예배를 드리지만 태영아 예배 자리는 어떤 자리냐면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아이들에게 훌륭한 부모가 될까? 여러분들이 부모로서 준비하는 자리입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이 매주 강단을 통해서 말씀을 주시는데 어, 사실은 전체적인 이, 어, 이 포커스를 두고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부모로서 가져야 될 어, 중점에서 말씀을 주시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강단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하면 이 강단 말씀을 우리 태영아부 부모님들이 붙잡을까? 저 굉장히 많이 고민합니다. <laughs> 한 주간 동안 우리 태영아부 부모님들과 함께 이 우리 태영아부 부모님들의 그 환경에 맞게 어떻게 하면 이 말씀을 내 자녀들에게 곱씹어서 전달해 줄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고민을 하면서 어, 이렇게 태영아 시간표를 놓치지 않도록 우리 부모님들이 이 시간표가 얼마나 큰 축복의 시간표인가를 알아야 내 자녀를 잘 양육할 수 있습니다. 이 아이 어떻게 하면 훌륭하게 키우지? 어떻게 하면 잘 키우지? 그것 고민하기 이전에 어떻게 하면 내가 내 자녀에게 멋진 엄마 아빠가 될까? 어떻게 하면 내 손자에게, 손녀에게 영적으로 훌륭한 조부모가 될까? 그것을 고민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태아기, 영아기 이 아이들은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배우면서 그 배운 것을 각인을 시키고 내 것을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 번 각인된 것, 한 번 뿌리 내린 것은 잘 없어지지가 않죠. 그래서 인생 중에 가장 중요한 시간표가 태영아 시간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의 예배 자리에서 우리 부모님들, 우리 조부모님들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이렇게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신 이 축복을 귀한 자녀들에게 전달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소원하시는 세계복음화할 렘넌트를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양을 하겠습니다. 우리 깜짝 놀랄 거예요. 우리 찬양 하나 할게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큰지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눈을 감고 생각해봐요.
눈을 감고 생각해봐요. 깜짝 놀랄 거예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아멘. 오늘 제목이 나의 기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부모님들의 기도가 너무 중요하겠죠. 오늘 바울의 기도를 보면서 우리가 어떤 기도하는 부모가 되어져야 되는지 큰 은혜와 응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첫 번째로 우리는 감사로 시작하는 어, 기도의 삶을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보니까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그의 편지의 특징이 뭐냐면 항상 감사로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어, 이렇게 말씀을 하였습니다. 바울의 편지는 항상 그 시작이 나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은혜에 항상 감사하고, 그리고 어, 모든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이 구원의 은혜를 붙잡고 믿음에서 흔들리지 않는 성도들을 생각하니까 어, 너무나 감사하다고 이렇게 편지를 썼죠. 당시 어, 이 바울이 에베소 지역에 전도를 하러 갔을 때에 그 에베소 지역은 아데미 신전이라는 큰 우상 신전이 모든 정치계, 사회, 문화, 경제를 꽉 붙잡고 있어서 부하고 굉장히 어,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은 저 도시가 어, 영적으로 또 모든 사람들이 음란에 어, 타락하여진 그런 상태였던 도시였습니다. 이런 상태에 있는 도시에 가서 절대 복음이 안 들어갈 것 같은 이 현장에 바울이 가서 복음을 전하였던 것입니다. 많은 유대인들의 핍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렇게 어, 다산과 풍요를 상징하는 저 우상신을 많은 사람들이 섬기는데 어, 또 어떤 사람은 저 우상신의 그 어, 금장, 은장을 입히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니까 이제는 더 이상 아데미 신전을 찾지 않으니까 이제 자기의 그 생업이 끊겨지게 돼서 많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바울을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 담대히 회당에, 회당에 가서 어, 복음을 전하고 더 중요한 것은 이제 두란노 서원을 어, 만들어서 이 년 동안 제자들에게 어, 복음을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한 십 년쯤 흐른 후에 그렇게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을 잘 지켰던 어, 에베소 성도들에게 너무나 감사하다고, 그 믿음에 흔들리지 않았던 에베소 성도들에게 너무나 감사한다는 편지를 쓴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이 어, 감사의 시작으로 편지를 쓰게 된 배경이 있었죠. 바울의 감사는 단순한 감사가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감사는 근원적인 감사였던 것이죠. 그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십자가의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는 율법학자였고 굉장히 지식이 많은 사람이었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 일에 앞장선 살인자의, 핍박자의 리더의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의 빛을 본 이후에 이제는 핍박자에서 살인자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리더자로 하나님께 쓰임을 받았던 것이죠. 그렇게 자신이 공부도 많이 하고 자신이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여겼던 그 구약의 말씀의 주인공이 예수님의 그 빛을 본 이후에 모든 성경 속의 말씀의 주인공이 예수님이었구나. 이것을 깨달은 그 이후에 오직 복음만 증거하는 그런 전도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유대인들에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주께로 돌아오는 자가 바울을 통하여서도 어마어마하게 많았던 그런 역사를 일으켰던 것이죠.
그랬더니 바울을 죽이려고 많은 사람들이 한 사십여 명의 결사대까지 조직이 되어서 바울을 잡아 죽이기 전까지는 나는 먹지도 않겠다, 이런 결사대까지 조직이 될 만큼 어, 바울은 위기의 순간도 많았던 것입니다. 바울을 쳐다보면 절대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이었는데 감사할 수 없는 그런 조건 속에서도 바울은 언제나 근원적인 축복을 받았던 자신을 생각하면서 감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 우리가 왜 아침에 눈을 뜨면 감사가 안 되느냐? 우리의 생각이 다른 것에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영적 상태가 창세기 삼 장 속에 하나님을 떠난 그 상태, 과거에 묶여서 창세기 육 장이라는 세상 문화가 너무 좋다 보니까 창세기 십일 장이라는 그 세상 성공을 향하여서 달려가는 우리의 영적 상태 때문에 우리는 근원적인 감사를 놓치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녀를 볼 때마다 우리는 감사가 나오지 않겠죠. 근원적인 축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축복을 발견하지 못하면 자녀들을 양육하는 이 상황이 언제나 감사보다도 우리의 지친 영적 상태, 우리의 어, 저하된 그 체력으로 인하여서 감사보다는 우리는 늘 입술에서 불평이 나오고 우리는 불만이, 원망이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근원적인 축복을 우리 태영아부 모든 부모님과 조부모님이 회복하셔서 이 축복을 자녀들에게 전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린 나이에 바벨론의 포로가 된 다니엘을 한번 보십시오. 어린 나이에 어, 포로가 되었는데도 그의 습관, 그의 체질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 감사로 기도를 시작하고, 그래서 늘 예루살렘을 향해서 나아진, 나 있는 그 창을 보면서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것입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지혜롭고 얼마나 똑똑하고 얼마나 민첩하냐. 그 바벨론 왕이 어, 많은 총리가 있지만 다니엘을 신뢰할 만큼 이것 때문에 다른 총리들이 다니엘을 시기하여서 다니엘을 죽이려고 하였죠. 아무리 봐도 이 사람은 어, 빈틈이 없는 것을 이 사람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총리들이 빈틈을 찾은 것이 뭐였냐 하면 하나님 앞에 늘 세 번씩 기도하는 것이 빈틈이었죠. 그래서 왕에게 어, 모든 어, 한 달 동안 모든 사람들이 왕 이외에 다른 신을 어, 찾으면 그 사람을 사자굴에 던지라는 그 조서를 만들어서 이제 어, 붙이게 되었죠. 다니엘은 그것을 알고도 가장 중요한 것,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보면 그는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그 하나님께 감사기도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자굴에 들어가게 생겨서 특별 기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언제 기도합니까? 우리는 문제 만나면, 아이가 아프면, 우리 경제가 좀 큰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그때 어, 기도하죠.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게 생겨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전에 하던 대로, 습관대로, 체질대로, 그리고 하나님 나를 사자굴에 들어가지 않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그 하나님께 감사 기도하였다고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태어나시기는 부모의 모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의 말 한마디, 여러분들의 행동 하나하나가 우리 자녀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영향력을 입힙니다. 그래서 어, 아무 문제 없게 해달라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 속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던 인물들을 보면 아무 문제도 없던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본 사람, 큰 죽음을 앞두고도 하나님께 감사했던 사람. 여러분들이 내 아이 아무 문제 없게 해달라고 하면 앞으로 부모 품을 떠나서 세상 밖에 나가면 절대 어려움이 오면 맞서 싸울 힘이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을 향한 여러분들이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느냐, 근원적인 감사. 하나님, 내 자녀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이 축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원적인 이 축복 속에서 우리 자녀가 항상 위기를 만나도 아무 문제 없어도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자녀를 양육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언제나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밖에 없는, 이 시대를 이끌어갈 수밖에 없는 렘넌트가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한 사람을 여러분들 품에서 준비되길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축복을 가지고 귀한 자녀를 양육할 때 매일 눈 뜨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놀 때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잠을 재울 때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감사 기도하시는 우리 태영아 모든 가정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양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 축복송 우리 찬양 하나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자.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너 모든 민족 위에 일어나게 하시리.
아멘.
시대 살릴 너는 하나님 자녀 너를 통해 영광 받으리.
너를 통해 영광 받으리. 아멘. 하나님 말씀 믿고 따라가는 너,
하나님 말씀 믿고 따라가는 너 모든 열방 위에 복받게 하시리.
모든 열방 위에 복받게 하시리. 시대 살릴 너는 하나님 자녀,
시대 살릴 너는 하나님 자녀 너를 통해 영광 받으리.
너를 통해 영광 받으리. 아멘. 두 번째입니다. 우리 태영아 모든 부모님들은 어떤 기도가 되어져야 될까요? 그 두 번째로 소망과 비전이 담긴 기도가 되어져야 됩니다.
피아노 소리는 안 들리고 신디 소리만 들리는데 잘못 켜서 그런가요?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도록 내가 구한다고.
뭔가?
바울의 기도 제목은 달랐습니다. 성도들에게 이렇게 감사로 시작하면서 성도들에게 이렇게 소망과 비전이 담긴 기도를 어, 기도 제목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너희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계속 알기를 원한다. 그렇죠. 하나님이 창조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인생의 중요한 이 배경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체험하라고. 그리고 또 하나는 마음의 눈을 밝혀서 부르심의 소망과 그 기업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도록 내가 너희들에게 하나님께 구한다. 그렇죠. 왜 사는지, 하나님이 왜 나를 불러주셨는지 여러분들 마음의 눈이 어디 있습니까? 마음의 눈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의 눈은 영적인 축복을 알 때에 우리가 모든 환경을 바라볼 때 영적인 해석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가 고열이 나서 아프면 왜 이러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더 건강 주시려고, 면역력이 더 건강해져서 하나님이 더 건강 주시려고, 그것이 바로 마음의 눈, 영적인 눈을 뜬 부모의 모습입니다. 큰 문제 만나면 염려하고 걱정하고 아직 오지도 않은 그러한 일 때문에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눈이 열리면 하나님의 계획이 뭘까? 그것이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알도록. 왜냐하면 하나님의 소원은 세계복음화인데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소망을 주고 하나님의 소망이 무엇인지 그리고 너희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비전을 주는 메시지를 준 것이죠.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 가장 불쌍한 사람이 여러분들 누군지 아십니까? 세상 사람들은 가진 것 없고 어, 또 좀 경제적으로 너무 무너져 있으면 그 사람은 불쌍한 사람, 가난하면 너무 불행해 보이는 사람, 세상 사람들의 눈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어, 그렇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도 보면 부자는 이 땅에서 호의호식하다가 결국은 죽어서 지옥에 가서 물 한 방울만 달라고 애타게 외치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자의 상에서 늘 어, 그 부스러기를 주워먹던 거지는 오히려 구원을 받고 천국에서 아브라함 품에서 축복을 누렸던 것을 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재물이 없어서 가난해서 불쌍하고 불행한 인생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가장 불행한 인생, 불쌍한 인생은 어, 기도해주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교회는 다녀도 부모가 집에 돌아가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줄 줄 모르는 부모 밑에서 자라는 아이들. 교회에서 은혜는 받아도 집에 돌아가면 불신자 부모하고 똑같이 사는 그런 부모 밑에서 자라는 아이들. 여러분들, 자녀를 위해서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자녀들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제가 결혼하시는 분들 보면요, 기도 제목이 완전히 끝내주고 완전히 거창해서 금방 세계복음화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아이 하나 낳고 제가 출산심방 가면 예배 나올 힘도 없는 가정들이 너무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나와서 영적인 축복을 얻으려는 그런 의지도 없는 가정들이 너무너무나 많다는 사실입니다. 결혼할 때는요, 금방 세계복음화 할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 시대적인 렘넌트로 금방 키울 것 같아요. 그래서 평상시 기도가 그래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올바른 기도 제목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 우리 아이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경제 주세요. 그런 기도는 너무너무나 수준 낮은 기도입니다. 우리 귀한 자녀들을 품에 안고 하나님, 내 아이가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는 아이가 되도록, 하나님 이 아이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고 이 아이가 이 땅에 태어난 그 이유를, 이 아이가 이 세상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그 인생의 목적과 방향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 제목을 붙잡으십시오. 그렇다면 반드시 어린 시절부터 부모의 이 영적인 축복 속에서 성장한 아이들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 이 부모가 얼마나 중요한가 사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가 몇 살쯤 되어 보입니까? 제가 볼 때는 한 세 살, 네 살? 이 무슬림권의 부모님들의 최고의 소망이 뭐냐면 내 아이들이 아이에스에 들어가서 열심히 훈련받아서 비무슬림권들을 다 죽이는 것이 소망이라고 합니다. 내 아이가 이, 이, 이 일에 앞장서는 것이 소망과 비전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의 꿈은 살인이라고 어, 본인 입으로 말했다고 합니다. 대단히 무섭죠. 우리는 우리 아이들 어떻게 하면 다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이 아이들을 막 어, 위험한 곳에 안 보낼까 우리는 막 전전긍긍하고 우리는 키우는데, 이미 저 무슬림권들은 어, 알라신을 섬기지 않는 비무슬림권들을 어, 없애려고 저들이 어릴 적부터 저렇게 훈련을 시킨다고 합니다. 저것이 부모의 어, 소망이요, 저 어린 자녀들의 비전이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도요, 어, 이 무슬림권이 백만 명의 어, 이 무슬림을 어, 인을 만들어서 이 나라를 장악하는 것이 저들의 목표라고 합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이 바뀌어져야 되겠죠. 우리의 기도 제목이 이 땅에 저 무슬림권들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그것이 바로 우리 예원교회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폐에서부터 뿌리내린 그 렘넌트 한 사람이 준비되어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자녀를 그냥 키우지 마십시오. 이 아이가 영적으로 무지한 부모 때문에 불쌍한 아이, 불행한 아이로 만들면 우리는 안 될 것입니다. 내 품에 있는 동안에 젖을 먹이면서 뱃속 열 달 동안에 오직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 비밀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성장하도록 여러분들이 부지런히 가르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표가 얼마나 중요한 시간표인가 알면 우리는 조금 힘들어서 그것을 능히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태아 시간표, 영아 시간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 자녀 인생에 있, 있는 만큼은 창세기 삼 장에 그 근본이 치유되어지는 기회로, 그리고 성장하면서 영적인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을 가지고 엘리트적인 그런 그 기, 기본을 갖고 이 아이들이 성장하도록 우리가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경영 속에 올바른 기도 제목을 붙잡고 귀한 자녀들을 양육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힘이 아닙니다. 우리 힘과 능력으로 우리는 하려면 우리는 늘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태영아부 부모님과 우리 조부모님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의 그 능력을 힘입어서 귀한 자녀들을 양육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 우리 자녀가 오직 복음에 뿌리 내리는 것이 여러분들의 소망이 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비전, 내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 세계복음화의 그 축복을 이루게 해달라고 그 비전을 붙잡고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어떤 기도를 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이제 그동안에 우리가 육신적인 것만 구했다면 이제 영적인 축복 속에서 귀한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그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 이제는 올바른 기도 제목을 붙잡아 세계복음화할 소망과 비전을 전달하는 모든 축복의 가정가정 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